광고 말씀드립니다. 내일 새벽 설교는 원로 목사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방송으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내일 방송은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각자 말씀 묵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깨 치료를 위해서 엠알아이 검사를 하기 위해서 하루 입원하게 됩니다. 그렇게 많이는 아프진 않은데 그 통증이 좀 계속 있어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검사를 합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은 항상 찬양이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신앙인의 최후 고백과 마지막 고백은 항상 찬양으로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탄생이 있으면 종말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그 마지막 부분이 나와 있어요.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교리적인 내용입니다. 이러이러한 것을 믿어라, 믿어야 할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부터 보게 되는 십이 장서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윤리적인 내용입니다. 이걸 믿었으면 이러이러하게 이제는 살아야 하는 삶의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바로 그 교리적인 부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무리이고 결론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인간은 어떤 죄성을 가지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고 또 율법주의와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되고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를 그렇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일 장서부터 로마서 십일 장까지 사도 바울은 쭉 그렇게 기록하였는데요. 참 이상한 것은 이 교리의 마지막을 찬양으로 끝맺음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마지막 구절을 기억하십니까? 세세토록 그에게 영광이 있을지어다. 신앙인들은 이런 마지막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교리서를 마무리 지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찬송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이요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칭찬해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한 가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위에 사람이 항상 밑에 사람을 칭찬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칭찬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칭찬해 드리는 것도 대단한 칭찬입니다. 그러므로 칭찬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이 되려면요, 깊도다, 하나님의 섭리여, 이런 찬양들, 세세토록 영광이 하나님께 있을지어다, 이런 찬양 가운데는 반드시 세 가지 요소가 갖추어져 있어야 하는데요. 첫째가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쉬운 우리말로 말하면 이 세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 참 잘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어제 하루를 보내시고 이제 에, 어제 저녁에 마무리를 짓잖아요. 마무리를 짓고 주무시는 거죠. 항상 처음과 마지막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아침이 있으면 저녁 마무리 짓는 그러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여러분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잠들기 전에 어떤 고백을 하셨습니까? 하나님 잘 하셨습니다. 하나님 덕분에 오늘 살았습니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지었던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녁에 원망만 남아있고 미움만 남아있고 하루 종일 못한 것만 남아있다라면, 부족한 것만 생각한다라면 그건 바로요, 지옥의 삶입니다. 살고는 있으나 영적으로 이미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십일 장을 마무리 지으면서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영적인 리트머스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입속에 이런 말들이 있는지를 우리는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이게 찬양의 첫 번째 요소예요. 두 번째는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위대함을 높여드리는 것, 위대함을 말, 말하는 것, 칭찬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미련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송합니다. 몰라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의 부족함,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다시 헌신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그런 짓은 다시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사는 내용을 이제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럼 찬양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삼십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요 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했고 불평했습니다. 저의 지식과 지혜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고 그 다음에 말하는 겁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요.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요즘 나쁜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무지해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무능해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습니까? 아니죠. 무능해서 나에게 이런 일이, 나에게, 내가 무능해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려움이 오면 누구에게 문제를 찾아야 하는 거예요? 나에게 문제를 찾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나에게 문제를 찾아야 돼요. 마지막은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이 부유하십니다. 나의 미련함과 나의 부족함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고요. 마지막은 하나님은 부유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지만 나중에 깨닫게 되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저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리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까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교리를 배웠는데요. 그럼 도대체 무슨 교리를 배운 것입니까? 신론을 아무리 배워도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수많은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이건 저 사람 탓입니다. 저건 누구누구가 잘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우리가 배웠던 교리, 우리가 배웠던 신론, 그것은 무지무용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찬양인 것이죠. 이걸 고백하지 못하면 찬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그래서 찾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게 삼십삼 절의 그 후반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은 크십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할 뿐이고 아직 나에게 주신 길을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게 이 고백이고 이것이 찬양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그 다음 삼십삼, 삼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이런 거예요. 누가 하나님에 대해 온전한 지식과 온전한 지식이 있겠느냐? 완전한 지식이 있겠느냐? 그 다음에 누가 모사가 될 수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께 충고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교인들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 충고하는 분들이 계셔요. 하나님, 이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거는 이렇게 돼야 마땅한 것 아닙니까? 저 같은 사람에게 이런 것 주셔야 옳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모사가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충고질을 하는 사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찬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에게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지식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해야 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만이 어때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는 하나님을 충고할 지혜와 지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이 모사라는 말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하나님 앞에 충고질하지 말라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을 하죠. 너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밤새 그물질을 그렇게 던졌는데 잡은 것이 하나도 없지만은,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 충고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그런 게 아닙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대한 모든 충고를 중단하고 오직 주님만 기대합니다. 그 기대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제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끌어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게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맡기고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끌어주실 것을 믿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도 바울이 찬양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여러분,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려서 받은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는 거저 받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서 받았다라면 그건 거래이지 선물이나 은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게 찬양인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도 마찬가지예요. 내 것을 드린 것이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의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십일조의 정신이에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십분의 구를 저에게 맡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게 신앙 고백이고요. 이게 감사였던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새신자가 교회에 왔더니 헌금 내라고 왜 그렇게 말을 많이 하냐라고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십일조의 내용은 그 십분의 일을 들여서 교회 운영을 하고 목사 생활비를 드리고 이러라고 그런 목적으로 십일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래 목적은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내가 하나님께 받았다는 고백을 당신께 십분의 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게 찬양인 거죠. 십일조의 본래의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었던 것입니다. 이걸 거꾸로 말해보면 이런 거예요. 십일조를 안 드리는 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안 드렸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엄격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안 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 이건 제가 노동해서 제가 얻은 것입니다. 이 물질의 소유권은 바로 저에게 있습니다. 저의 소유입니다. 자기 자신을 송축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가 아니라 세세토록 영광이 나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마지막 찬송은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시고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고 그래서 세세토록 영광이 하나님께 있을지어다. 이것이 교리서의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아무리 새벽 기도를 드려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마지막 말이 하나님께 세세토록 영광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좀 연약하고 부족하고 지식이 얕고 이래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 저를 주관해 주십시오. 결국은 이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있다라면 우리는 교리를 완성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찬송을 해야 교리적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교리서를 잘 마무리하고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세세토록 영광이 하나님께 있을지어다라고 하나님께 말미암고 하나님께로 왔고 이렇게 고백하고 하루하루를 산다라면 그 다음 십이 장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고 하는 부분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을 적어보시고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 가지 적어보시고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라고 칭찬하고 또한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참 잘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찬송이라고 가르쳐 주시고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것이고 헌신을 다짐하는 것이 찬송이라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찬송을 날마다 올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저 받은 은혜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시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거두시는 자도 여호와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또한 우리는 깨닫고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해 주심을 믿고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결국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렇게 교리로 마지막을 찬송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십이 장서부터 삶에 있어서 또한 하나님의 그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교리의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